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지금 명품 임대아파트 거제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에 왔습니다. 맞죠?
네.
총 몇 세대입니까?
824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24세대.
네.
입주가 언제죠?
네, 2025년 9월 31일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평형이 어떻게 돼요?
네, 25평형, 30평형, 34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세가가 얼마예요?
네, 1억 5천대부터 2억 초반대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위에 전화해서 뭐 팀장님한테 물어보면 되고.
네, 이쪽으로.
아, 민간 임대 아파트잖아요.
네.
얼마 동안 살 수 있는 아파트예요, 전세로?
네, 최장 8년 거주 가능하십니다. 허브에서 전세 보증금 100% 보장 가능하십니다.
아, 전세 보증금을 허그에서 100% 보장하는.
네네.
위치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예, 저희 그 두산위브 더 포레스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요, 하나오션과 2km, 삼성.
네.
여기는 장목 부산 가는 전용 도로를 타시는 곳이 바로 근접해 있습니다.
부산 가는 길. 네.
쾌적한 환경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딱 봐도 이 삼면이 숲세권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1군 브랜드에서 지은 아주 명품 아파트이고요. 조금만 내려오시면 이쪽에 생활권이 모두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조건 어떻게 돼요?
네, 5%만 있으시면 계약 가능하십니다.
전세금의 5%네요.
네, 전세금의 5%입니다.
여기 와서 한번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유위 전화해서 수정팀장님을 찾으면 되죠.
네, 저만의 특별한 혜택을 고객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혹시나 마음에 들어서 계약까지 했을 경우 팀장님만의 특별 혜택이 있다는 말이네요.
네. 네, 있습니다.
수정팀장님.
네, 84A 타입입니다.
한번 볼까요?
네.
좌우 신발장.
중문은 무상입니다.
들어오자마자 욕조가 이제 이쪽에 있네. 공용욕실에.
아, 네.
여기는 이제 자녀 첫 번째 방.
첫 번째 방입니다. 일반 아파트보다 붙박이장의 사이즈가 2배 정도 넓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아, 이 자녀 두 번째 방 창문이 길쭉하네.
네, 맞습니다.
아, 거실이 좀 개방감 좋네.
좌우에 가구가 배치되었을 때에도 이 폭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좋아요.
네.
고급 자재도 들어가고.
네.
View는 오늘 날씨가 흐리긴 한데 이게 단지 내 조망이 나오네요.
네, 맞습니다.
이쪽이 다 커뮤니티네요.
네, 주방은 저희가 여기 디귿자 형태로 배치가 돼 있어서요.
네.
주부님들이 아주 편하게 요리하시고 또 식탁으로 옮기실 수 있는 좋은 공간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좋습니다. 디귿자 상판이 엄청 길쭉하고 여기 창문도 크게 붙어 있고.
네네. 네. 실외기가 있고요. 여기는 세탁기, 건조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굉장히 잘 됩니다.
네. 아, 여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고.
네.
자, 이제 안방.
네. 안방도 사이즈가 좀 큰 편이고요.
발코니도 크고 대피실이고.
네. 네.
네.
화장대는 무상이고요.
네.
드레스룸 있습니다.
드레스룸 아담하게 있네요.
네. 화장실입니다.
아, 이쪽에 이제 샤워부스가 있네.
네.
비데 공짜고 청소하기 좋은 톤.
네. 네.
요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야 돼요?
네, 수정팀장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수정팀장 전화 주시면 특별한 혜택을 보장하겠습니다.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경우 팀장님만의 특별 혜택을 준다는 말이네요.
네, 맞습니다.
수정 팀장님.
네네.